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우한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발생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중공의 극단적인 은폐 속에 중국의 실제 사망자 수를 제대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에포크타임스 기자들은 거듭된 조작 속에서 진실을 발견하고 단서를 잡아 사건을 해결한다는 생각으로 빅 데이터를 이용하여 전염병 삼 년 동안 중국의 실제 사망 데이터를 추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중국 휴대폰 사용자 천사백만 명 이상 급감, 그들은 어디로 갔을까라는 기사는 중국의 휴대폰 사용자가 천사백만 명 감소했다는 사실을 밝혔는데 전염병 발생 기간 사용자가 사라지면서 사람들이 크게 놀랐습니다. 당국은 전염병과 관련이 없다며 소문을 즉각 일축했지만 이 기간 중 중국 삼 대 통신사 가입자가 크게 줄었고 매우 많은 사용자가 사라진 것은 사실입니다. 기자는 당시 빅 데이터를 이용해 중국 내 전국 총인구와 휴대폰 사용자 비율에 따라 일 인 가구 수를 빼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삼월 전국 사망자 수를 추산하면 약 사천백오십삼만 명입니다. 이렇게 추산하면 이번 코로나 정점 사망률은 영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우한은 많은 민중의 증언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두 달간 봉쇄됐고 사망자 유골함은 당국이 발표한 십이 일이 아니라 반년 동안 배포됐으며 최소 사망자 이십오만 삼천 명으로 추산돼 중공이 대외적으로 발표한 수치의 백 배에 달합니다. 같은 기간 전국에서 전염병으로 사망한 사람은 사천백오십삼만 명, 사망률은 영 점 구구 퍼센트로 우한의 월 평균 사망률 일 점 육팔 퍼센트보다 낮아 정상적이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후 중국 전염병 발생은 기복을 겪었고 각지에서 전염병으로 인한 사망자 수는 여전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공 당국은 계속해서 실제 전염병 데이터를 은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초 상하이 공안 데이터베이스 유출 사건이 발생하면서 외부 세계는 중국 인구의 대규모 감소 가능성에 경각심을 갖게 됐습니다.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한 해커가 상하이 공안망 시스템 데이터베이스를 훔쳐 온라인에서 십 비트코인에 팔았습니다. 데이터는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 주소, 성별은 물론 일부 사람들의 범죄 기록과 신고 기록을 포함한 중국 구억 칠천만 명의 정보였습니다. 이러한 인구 통계학적 데이터는 다수의 외신에서 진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것으로 검증되고 입증됐습니다. 예를 들어 뉴욕타임스 기자가 이 파일 자료에 따라 접촉한 아홉 명 모두 이름과 신원의 진위를 확인했습니다.
호주 방송공사는 중국인 스무 명을 전화로 인터뷰해 데이터의 진위를 모두 확인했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최대 데이터 유출 사건이며 각국 전문가들도 중국 인구 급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국 공안이 보유한 전국 인구 동태 데이터베이스라면 중국의 실제 인구는 구억 칠천만 명에 불과하다는 의미입니다. 중공 당국 또한 인구가 급감하면 중국의 많은 인구에 따른 강점은 없어지고 계속되는 경제 침체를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상황을 안정시키기 위해 중공 당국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세자녀 정책을 발표하고 인구 증가를 적극적으로 촉진했습니다. 기자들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월까지 전국 휴대폰 가입자 급감을 근거로 다자간 데이터를 분석한 후 유출된 인구 구억 칠천만 명의 데이터를 대조한 결과 이천이십 년 초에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전국의 전염병으로 감소한 인구가 삼억 명으로 추정됐습니다. 전염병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일부 지역은 여전히 전염병 통제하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중공은 갑자기 봉쇄를 해제해 전염병이 전국적으로 대폭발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의료 대란이 발생하고 화장장이 넘쳐났으며 화장 대기 시간은 우한 전염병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처럼 반년을 기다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베이징 노간부 전염병으로 대량 사망, 예년의 이백팔십팔 배, 백성의 팔십팔 배라는 기사에서 베이징의 사법부장, 국장급 수준의 노간부들이 무더기로 사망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들이 바바오산 공동묘지 납골벽에 안장되려면 이 년간 줄을 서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우한 전염병의 심각성도 베이징 수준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외지 시신 운반, 지하차고, 컨테이너, 식품 냉장 보관소에 보관된 시신, 하나의 용광로에 여러 시신을 태우는 것도 일반화됐으며 동시에 냉장 창고와 화장로를 신속하게 증설했습니다. 베이징이 더욱 심각한 상황이지만 전염병 정점 사망률 일 점 육팔 퍼센트를 적용 계산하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 베이징 사망자 수는 베이징 인구 이천백팔십팔만 육천 명의 일 점 육팔 퍼센트는 삼십육만 칠천칠백 명으로 일월 초 베이징이 발표한 수십만 명 사망과 들어맞는 수치입니다. 중국 농촌 지역의 의료 서비스는 열악하고 사망률도 도시보다 높습니다. 기자가 여러 농촌 지역의 실제 사망 데이터를 바탕으로 추정한 결과 농촌 지역의 사망률은 삼 점 삼구 퍼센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삼 년 동안 중국 도시에서 농촌에 이르기까지 기자가 다각적으로 추산한 전염병으로 인한 총 사망자 수는 약 사억 일천만 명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생존자 편향 또는 생존자 편견의 함정에 빠져 이 수치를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또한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당신은 생존자이며 접촉한 사람도 생존자이기 때문에 진실과 괴리가 있어서 사람들은 코로나십구로 많은 사람이 사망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리커창 총리가 중국에는 월 소득이 천 위안밖에 되지 않는 육억 명의 사람이 있다고 말했을 때 많은 사람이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통계적인 실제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믿을 수 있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한 실제 사망자 수를 은폐하기 위해 중공은 처음으로 인구 감소를 인정하고 거짓 수치로 덮어야 했습니다. 요즘은 부부가 새 아이를 낳더라도 따라잡을 수 없어 당국도 급격한 인구 감소에 놀라 미혼 여성의 출산을 독려하는 지방도 있어 제정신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전염병 초기 파룬궁 창시자 리홍쯔 대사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중공 바이러스 이런 역병은 목적이 있으며 목표를 가지고 온 것이다. 그것은 사당 분자 및 중공 사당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도태하러 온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중국 당국이 개발한 백신은 감염과 중증을 조장해 다른 나라보다 높은 사망률을 기록했습니다. 기자는 과학적인 관점에서 역사적 사례를 바탕으로 분석해보면 백신으로 인한 에이디이가 중국 전염병의 악화와 성장의 주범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국내외 사람들이 중공의 거짓말을 믿는 정도가 달라 전염병 기간 많은 사람이 중공 때문에 사망했는데 이것은 가장 은밀하지만 가장 치명적이고 중요한 차이일 수 있습니다. 중공의 거짓말에 귀를 기울여 자신을 해치지 마십시오. 이는 마치 전염병을 악화시키는 중국산 독백신을 주사하는 것과 같습니다. 재앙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중공을 멀리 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